저를 마주할 때 내가 근데 또 옆에 계속 있으니까 괜찮네.
네. 네, 처음에 좀 심하게 짖는 편이고요.
네.
뭐, 사람도 강아지도 다 좀 심하게 짖기는 해요.
네. 사람 모르는 사람 이렇게 만나면 친해지는데 얼마나 걸려요?
네. 간식 주면은 바로 괜찮아지기는 해요.
괜찮아져요?
네. 근데 그 딱 다가가기 전까지가 조금 많이 심하고요.
얘가 지금 하는 거는 사람이 이렇게 다가오잖아요.
네.
사람.
네.
그걸 이제 행위를 오해하는 거예요. 일단은 눈을 마주쳤을 때 생기는 문제가 첫 번째가 있어요.
네. 눈 마주쳤을 때요?
눈을 딱 마주치면 지금 이제 이렇게 있다가 만약에 눈을 딱 마주쳤어요.
네.
그러면 하나, 둘, 왁이에요.
아, 눈 마주치면.
그러니까 눈이 딱 마주쳤을 때 무슨 바로가 아니라 이렇게 마주치고 눈을 이렇게 마주치는 행위가 얘한테 굉장히 중압감을 주는 상황이에요.
네. 아, 네.
첫 번째로 그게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다가가는 행위를 얘가 오해하고 있을 때예요.
음,
그런 애들이 있어요. 내가 다가가면 자기를 해친다.
네. 아,
이렇게 오해하면 이런 행위를 제가 이거 계속하면 뭘로 바뀌겠어요?
아, 긍정적으로.
네, 간식을 준다라는 행위로 바뀌는 거예요. 그냥.
음,
다시 내가 다가간다, 다가간다, 간식 준다. 그러면 이걸 연습을 자꾸 하면 기대하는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는 걸로 바뀌어요.
네.
두 가지가 있고요. 세 번째, 간 다음에 안녕, 안녕 말하는 거.
음, 말하는 거.
그리고 이제 가서 보호자님한테 말하는 거. 안녕하세요. 얘 이름은 뭔가요?
네, 초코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하고, 예.
그랬을 때 괜찮아.
음.
세 가지 다 해야 되겠네. 눈 바라보는 건 아이 컨택 연습시키면 되고.
그건 자꾸 외부에 나가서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해주는 게 좋다는 뜻이 아닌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지금 오해하고 있어요.
어,
사람이 다가온다. 사람이 다가와서 말을 건다. 사람이 다가와서 눈을 본다. 이 세 가지 행위가 자기한테 어떤 위해를 가할 거다라는 오해예요.
어, 네네네.
이해되시겠죠? 근데 그 상황에서 그걸 가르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불특정 다수를 만나면 반복 경험하게 돼요.
음,
계속 짖는 문제가 생겨요.
계속. 예, 맞아요. 되게 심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행위를 강화시켜요.
음,
심리를 강화시키는 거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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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는 아이 컨택을 하면 보상한다는 개념을 그냥 심어주는 거예요.
아,
주고 옆으로 당기고 내 눈 보면이에요. 이거만 쳐다보면 안 돼. 날 봐야지 줄 거야.
간식만 보는데?
네. 원래 그래요, 처음엔. 알지.
오,
그러니까 보통 지금도 보면 눈이 이렇게 저 봤다가 쭉 커져요.
네,
동공이 이렇게 쭉 커지는 게 느껴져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이 아이 컨택에 대한 게 굉장히 오랜 시간 안 좋았던 거예요. 반복적으로. 근데 지금도 보면 이렇게 했다가 우와!
아,
한 번 하고 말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뭐 별거 안 했잖아요.
네.
근데도 많이 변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심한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음, 아, 이리 와봐. 어디? 앉아봐.
<laughs>
초코 앉아? 초코 앉아는 잘하는데. <laughs> 그치? 앉아있으니까 줘야겠다.
근데 조금 뭔가
네,
부산스럽고 요런 모습은 있는데요.
네, 네,
불안정하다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불안정한 친구들의 느낌은 이거보다 더 뭔가 좀 불안에 가까워요, 훨씬.
음,
근데 지금 이 친구가 하는 행동들은 아, 저거 냄새 맡아볼까, 이거 냄새 맡아, 저건 뭐지?
네,
뭐 이런 느낌이지 불안이 섞여 있지는 않아요.
음,
안절부절하는 느낌은 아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염려하실 필요 없고요.
저희 초코 개인기 보여드릴까요? <laughs> 초코, 앉아?
뭐 있어요?
엎드려. 빵!
자, 그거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 간식을 줘보세요.
빵!
간식 줘보세요.
빵!
자, 이거를 간식을 우리가 꺼내놓고 자꾸 하면 안 돼. 그럼 말 안 들어요.
아, 안 보고, 꺼내놓지 않고.
이게 없는 상태에서 이리 와봐 해서 앉아 했을 때 앉으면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이리 와봐, 이리 와.
네.
그냥 자기가 스스로 했을 때 보상을 줘요. 이리 와. 옳지.
그래.
근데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 들고서 하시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네. 아, 아, 그렇구나.
제가 그랬죠. 맥락의 동물이다.
네.
맥락의 동물이다 라는 얘기가 그거예요.
먹어.
뭐냐면 이거를 들고 있고 앉아를 시키면 앉아 그러면 음식이 나온다라는 맥락을 이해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안 해요.
저희 초코 일단 한 달, 일단 진짜 마음 먹고 온 거니까 한 달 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